네, 안녕하세요. 명도진입니다. 제가 이제 다시 한번 마 촬영을 한번 해봅니다. 저 뭐냐면 이제 이게 전에는 땅에 심어둔 채로 겨울을 나서 어, 이렇게 재배를 했는데, 올해는 이제 그 마를 캐 두었다가 작년에 이제 심었던 일 년생 마를 캐 두었다가 다시 심었어요. 그리고 또 뭐냐면 작년에는 제가 영상을 찍을 때 그 일 년생 마하고 이 년생 마를 제가 이렇게 세력의 차이를 비교를 해드렸었는데, 그때는 이제 이 마를 두 가지를 이게 한 곳에 섞여 있어가지고 이 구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그 마 싹의 차이라든가 그 세력의 차이가 어떻게 다른지를 제가 직접 이렇게 따로 심어서 어, 구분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어, 지난번 영상에 비해서 더 정확한 비교가 가능하니까요. 어, 그래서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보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여기 서 있는 이곳은, 이곳에 있는 이 마는 예, 이 년생 마입니다. 땅에서 작년에 제가 이제 일 년생 마, 저 씨마를 심었다가 일 년이 죽은 거를 해서 여기다 다시 심어서 나온 싹입니다. 근데 세력의 차이가 상당히 나는데, 저 옆에는 제가 따로 이제 그 씨마를 올해 따로 심어놨어요. 그래서 그 차이가 뭔지를 한번 직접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럼 우선 먼저 요걸 자세히 보기 전에 어, 저쪽에 저 일 년생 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마는 벌써 저, 저 이쪽에 이 년생 마는 벌써 저, 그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. 꽃이 피기, 꽃몽우리가 좋아가지고 꽃이 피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이게 씨마가 역시 많이 달리겠죠. 아, 아무튼 간에 일단 일 년생 마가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자, 지금 제가, 제가 여기 서 있는데, 이 서 있는 곳이 바로 요게 어, 일 년생 마입니다. 올해 이제 씨마를 새로 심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싹이 나와서 이렇게 망을 타고 올라가는 건데, 에, 한번 이제 좀 더 요거를 한번 어, 가까이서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보시면 현재 이게 이제 그 일 년생 마를 현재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. 어, 보시면 이렇게 어, 잎이, 잎이 이게 굉장히 좀, 좀 작죠. 크기도 작고 올라가면서 이렇게, 이 그래도 저, 그, 요즘에 저 비가 와서 그런가 꽤 컸고요. 이렇게 보면 위로도 이렇게, 에, 저 이 년생 마하고 똑같은, 같은 높이로 이게 저 지주대를 세워놓는데, 이런 식으로, 에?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보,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갔어요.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저 일 년생 마는 이 저 싹의 크기도 작고요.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다 다르잖아요. 이런 식으로 올라갔어요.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세력이 뭐 그래도 뭐 일 년생 치곤 뭐 잘 올라갔다고 보면 되죠. 이렇게 쭉 심었는데 이게 보시면 요것이 요것이 바로 일 년생 마입니다. 요것이 일 년생 마니까 다음에 그럼, 그럼 요거는 꽃이 폈나? 요것도, 요거는 아직 꽃이, 어, 핀 것 같지는 않네요. 아직은. 음, 어디 꽃이 핀 곳이 있나 한번 볼까요? 한번. 어디 꽃이 핀 곳이 있나? 예, 뭐 일 년생 마는, 일 년생 마는 아직까지는 뭐 꽃이 핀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꽃이 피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쪽에 가서 제가 이제 이 년생 마를 한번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제가 지금 이제 아까 좀 전에 보여준 것은, 좀 전에 보여준 것은 일 년생 마였고요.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이제 이 년생 마입니다. 아까하고 그, 그 지주대 높이나 이거는 뭐 거의 뭐 똑같아요. 똑같은 크기로 된 거라서. 그런데 눈으로 보기에도 아마 세력 차이가 상당할 겁니다. 그리고 이런 데 보시면 벌써 꽃이 폈어요. 꽃이 이제 막 꽃몽우리가 져가지고 꽃이 폈으니까 정도 이 세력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런 것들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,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제 보시면 전반적으로, 어, 세력 차이가 상당합니다. 이게 어느 정도냐면 보시면 이제 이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면 이 아까하고는 이, 완전히 이게 저 터널이 될 정도예요. 이게 그냥 일 년생을 땅에다 심었을 때보다 예, 세력도 훨씬 크고요. 그리고 보시면 이게 이 지주대와 지주대 사이에 아주 터널이 생성될 정도로 굉장히 이게 많이 자랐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위에서 이렇게 보면 이 사이로 이 쫙 뻗어 가지고요. 보시면 이게 다 이렇게 마가 저 위로 그냥 엄청나게 뻗어 올라갔어요. 아, 이 마가 크면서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처음에 와서 싹이 나오면 일단은 그 줄기가 쫙 올라갑니다. 한번 타고 쭉 올라가서 한 이 미터 가까이 정도 성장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줄기가 더 위로 크지는 않고요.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가지를 뻗습니다. 가지를 뻗으면서 이렇게 세력이 커지는 거고요. 그리고 이 미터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한 유월 중순이 되니까 이제 이렇게 저 마가 이렇게 꽃봉오리가 형성되고요. 꽃이 맺혀지고 있어요. 한번 꽃도 한 것도 한번 볼까요? 음, 여기 보시면, 여기 보시면 요, 요 이렇게 보이는 것도 저기 보이죠? 여기 제가 이제 들고 찍어서 그러는데 여기 보이면 요, 요게, 요게 다 꽃몽오리입니다. 요게 마가 꽃들이 요런 식으로 꽃이 다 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게 다 이게 막 꽃몽오리입니다. 이게 이게 끝, 각 끝에마다 지금 상당히 전부 그 순마다 다 이렇게 그냥 엄청나게 저 많은 꽃들이 피고 있어요. 이제 이거는 이제 굉장히 많은 씨마가 달린다는 걸 의미하겠죠. 일 년생 때하고 이 년생 때하고 차이가 이렇게 났, 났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마를 재배하실 때, 아, 땅에 그냥 두었다 심는 것보다는, 아, 캐두었다 심는 것이 이 만약에 수확이라든가 이런 거는 훨씬 많을 것으로 봅니다. 아, 싹수도 빨리 나고 이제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요. 어, 조금 이제 다만 이제 그 저거 땅에다 그냥 심어 두어서 겨울을 나면 나고 그냥 그대로 이 년을 놔두면 조금 더 일손은 덜 수 있을 겁니다. 왜냐면 캤다 심었다 할 필요가 없으니까. 하지만 다시 캤다가 심으면 조금 번거롭기는 하지만 그 외에 여러 가지로 이제 대기 관리상이라든가 관리상에서도 조금 이점이 많이 있을 거예요. 거름도 더 추가로 줄 수도 있고요. 아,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캘 때도 훨씬 이제 쉽게 캘 수 있겠죠. 아, 그런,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를 감안하셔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제가 이제 일 년생 마하고 이 년생 마, 그리고 이번에 좀 꽃피는 모습, 이 년생의, 이 년생 마의 그 꽃피는 모습하고, 어, 요런 것들을, 아, 보여드리면서, 어, 다시 한번 저 전체적으로는 모양을 보여주시면 이렇게 훑어, 이렇게 훑어 보여드릴게요. 예, 훑어 보이, 보이시면서, 보시면서, 아, 이게 마 세력의 차이가 마가 이렇게, 이렇게 이 년생이 되면 이렇게 자라는구나 라고 그걸 보시면서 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다 이 년생 마입니다. 작년에 제가 따로 이렇게 땅에서 그냥 심어서 겨울을 난 거하고 그 굉장히 그 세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, 예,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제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